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 밤 깊은 밤인데요. 목사님은 이제 오늘 어, 금요일날, 아, 목요일날까지 집회하고 금요일날 이제 지금 금요일날 아침인데 새벽이잖아요. 지금 이제 밤에 열두 시 넘어가면 두 시 넘어가면 이제 새벽이 되는데 목요일까지 집회하고 이제 금요일날을 맞이해가지고 조금 쉬고 지금 이제 토요일이네. 아마 참 시간 가는지 모르겠어요. 목요일날 집회했는데 금요일날이고 금방 금요일인 것 같은데 지금 새벽이니까 <laughs> 토요일이네. 지금 지금 토요일이에요. 너무나 정신없이 지금 시간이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산마루무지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일을 많이 주시니까 아, 감사하고 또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참 신기하게 집회 때는 아주 아주 문자고 저기 뭐야 이 댓글이고 이렇게 이렇게 보면 그냥 잔잔했어요. 근데 그냥 딱 끝나자마자 하마, 하마 저녁 때 되니까 막 하마 또 상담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 너무나 정말 감사하고요. 어, 아, 일할 수 있는 것에 행복을 느끼고 또 일할 수 있는 것에 또 감사를 느끼고 일할 수 있는 것에 내가 정말 하나님의 예, 감사 속에서 내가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 또 이게 즐거움과 기쁨과 아, 희열을 느낍니다. 사명의 희열을. 그러나 이제 모든 것을 저도 슬기로운 지혜 속에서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손든 만큼 어, 어, 붙잡아주는 것만큼만 어, 제가 일할 생각입니다. 참 하나님께서 조절하시는 거 보면 너무나 깜짝깜짝 놀래요. 일을 조절하시고 이런 거 보면 너무너무 깜짝 놀라겠어요. 제 자신도 놀라고요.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깜짝 놀라요. 그래서 어떻게 방송을 이끌어갈는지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은 너무너무 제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이다 이런 걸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간증에 대해서 어, 종류에 대해서 이제 오늘은 헌금의 종류에 대해서 어, 간증하고자 합니다. 헌금의 종류 참 많습니다, 여러분. 헌금의 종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인 헌금은 감사헌금. 그래서 그냥, 그냥 감, 감사합니다 이렇게 써놓고 그냥 기도 제목 쓰는 것이 기본 헌금이고요. 또 두 번째는 아, 주일헌금. 아, 주일헌금, 주일날 주일헌금을 이렇게 써서 올리잖아요. 평상시엔 감사헌금, 그 다음에 심방헌금, 또 심방헌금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소원예물, 소원 예물 있잖아요. 소원을 꼭 이루어야 되겠다 하는 거라서 소원 예물은 이제 좀 묵직하게 무겁게 이렇게 드리는 것이 소원 예물이죠. 그래서 특별 헌금이라 그러죠. 특별 소원 예물. 그 다음에 회개, 회개 예물, 회개 헌금. 회개를 해도 그냥, 그냥 영이 찝찝하고 마음이 찝찝하고 깨운치 않는 게 있어요. 죄의 대가를 지불하는 거거든요. 회개예물은. 내가 죄를 졌지만 입으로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하는 거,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벌칙금을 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시는 어, 불법을 저지르지 않겠다 해가지고 불법을 저지르지 않겠다는 벌칙금. 그 다음에 가문의 저주 헌금이 있거든요. 지난날에 가문의 저주가 이제 우상숭배, 음란죄, 뭐 이런 이제 뭐 이게 안 좋은 가문이 있잖아요. 자살, 아, 뭐, 뭐, 어? 어, 살인, 우상숭배, 살인, 살인, 그 가문에 살인을 친다든가, 우상도 무당이 있다든가, 그 다음에 구술했다든가, 하여튼간에 그렇게 정말 가문의 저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또 이혼한 가정, 뭐 이런 게 이제 대대로 대물림 하지, 하지 않기 위해서 가문의 저주를 이제 끊거든요. 그 다음에 대대로 이어가면서 귀신 들리는 자녀들이 있어요. 귀신 들리고 또 밑에 또 귀신 들리고 또 귀신 들리고 귀신 들어가고 대대로 귀신 들어가는 가, 자녀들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가문의 저주의 헌금이라 그러죠. 가문의 저주 헌금을 드렸을 때 특별 예배라고 합니다. 특별 예배. 그래서 이제 레위기서 보면은 가문의 저주의 예물이 있는데 성경이 말씀이 우리에게 꼭 어, 필요하기 때문에 구약이 있고 신약이 있고 우리에게 다 신앙, 신앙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역사, 기적, 표적이 있기 때문에 이게 다 성경에 기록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 어느 부분만 옳고 어느 부분만 옳지 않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시, 여러분들의 신앙에 따라서 이게 헌금의 종류가 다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없고요. 마음에 두 마음이 있으면 부정된 예물이라 해가지고 하나님이 즐겨내는 자를 찾지 부정된 예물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헌금의 종류에 대해서 잘 아시고 헌금할 때는 내 마음이 부정됐는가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부정된 것은 어, 굉장히 저도 한번 부끄러움 당한 적이 있는데요. 상담을 가기 전에 굉장히 가난하고 힘드니까 마음에 감동이 온 액수가 있었어요.
감동이 온 액수가 있었는데 감동이 온 액수보다 적게 넣어가지고 갔었어요. 상담을. 그때 당시 이제 감리교회 목사님이었는데 어, 굉장히 그분이 영안이 맑고 굉장히 아주 총기가 좋았어요. 그래서 상담이 엄청 많이 상담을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상담을 갔는데 이제 내가 마음에서 나만 아는 그 느낌이었거든요. 헌금을 딱 액수가 왔는데 너무너무 힘들고 사, 사정이 가, 가정 경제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헌금을 반만 넣어가지고 갔어요. 감동 올 때는 어, 만약에 십만 원이다 하면은 오만 원을 넣어가지고 간 거예요. 그때 당시 이제 액수는 잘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감동이 오는 액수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상담을 딱 갔는데 헌금을 내, 내미니까 목사님이 헌금을 나한테 도로 내밀더라고요. 그래서 헌금을 안 받으시는 거야. 근데 너무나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이 아무 소리 안 하셔요. 이 헌금은 안 받겠습니다 하고 딱 밀어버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엄청 그냥 헌금을 안 받으시길래 깜짝 놀랐어요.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야. 내 양심에 아, 나 마음을 아마 읽으셨구나. 두 마음을 가지고 어, 있다는 것을 어, 목사님이 아셨구나 해가지고 두 번 다시 권면도 못하겠고 그냥 부끄럽게 헌금을 다시 가방에다 넣어가지고 왔는데 오면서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회개했는지 몰랐고 헌금에 대해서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아마 집에서 갈 때마다 감동이 왔는 액수를 반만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그렇게 내밀더라고요. 헌금을. 안 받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나 너무 놀래가지고 어, 기분이 참 묘했습니다. 근데 아무런 말씀 안 하고 그냥 내밀더라고요. 근데 저도 지금 사역을 감당하면서 절대로 두 마음이 있는 사람들에게 어, 뭐 소원예물이라든가 특별예물이라든가 가문의 저주라든가 회개예물이라든가 마음의 주의 종 앞에서 말로 갈등 막 하고 그러면은 절대 그 예물을 안 받기로 저도 결심했어요. 그때 저도 그런 부끄러움을 당해봤고 하나님의 뜻이 절대 그건 아니다 싶기 때문에 두 마음을 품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마음에서 특히 주의 종 앞에서 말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그 예물을 안 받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마음에 품었습니다. 그 초신자 때 저도 그런 거를 겪었고 또 이제 주의 종이 돼서 성도들의 예물을 축사하는 입장에서 어, 사명을 감당하는데 정말 그 마음에서 믿음에서 우러난 만큼 감동만큼 어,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만큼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반드시 어, 뜻이 이루어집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헌금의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아시고 헌금의 자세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되고 헌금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헌금의 종류를 통해서 여러분 잘못되면은 축복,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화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은 정성, 감동, 또 그 다음에 순종, 또 그리고 여러분들의 영에 쌓인 대로 그런 마음을 움직입니다. 근데 마귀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지 못하게 합니다. 왜 헌금을 하지 못하게 했느냐? 헌금은 피값이에요. 여러분들이 피의 제물이라 그러죠. 근데 여러분들이 피 같은 내 돈 그러잖아요. 피 같은 내 돈. 어? 내 피 같은 내 돈을 내가 억울하게 사기당했어. 피 같은 내 돈을 내가 억울하게 어? 누구에게 사기당했어. 그러잖아요. 내가 어떻게 벌은 돈인데 내 피 같은 돈 그러잖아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피 같은 돈은요, 피의 제물입니다. 그래서 피의 제물의 종류가 있고 또 어, 감사의 특별 예물이 있고 십일조가 있고 또 여러분들의 소원 예물이 있고 그 다음에 신방 예물이, 신방 헌금이 있고 선교 헌금이 있고 헌금의 종류가 많거든요. 이 헌금의 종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문제가 풀어지고 해결되고 응답되고 축복되고 그럽니다. 왜 그런가? 하나님께서 예수님 당시에도 가룟 유다가 뭐라 그랬어요? 거기에 돈궤에 손 넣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헌금 앞에 헌금 앞에 예수님을 파는 그런 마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헌금 앞에. 그래서 헌금에 손 넣는 자가 나를 팔 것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헌금함에 내가 손이 들어가잖아요. 집어넣을 때 손. 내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마음을 담은 그런 예수님을 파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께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정성된 마음으로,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소원하는 마음으로, 정말 어, 두 마음이 아니라 마음이 하나로 탁 이렇게 숙연하게 어, 드려지는 어, 그런 번제의 예물이라고 생각하고 헌금의 마음을 어, 잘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헌금의 종류도 많지만 헌금의 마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종류도 많지만 헌금에 드려야 되는 그 마음의 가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헌금의 종류와 헌금의 마음에 대해서 오늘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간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예수 믿으면서 이 헌금의 갈등, 고민, 또 계산, 또 계수 이거 하거든요. 여러분, 드린 거는 계산하지 마세요. 하나님 앞에 어디다가 드려도 계산하지 마세요. 어디에 기도원 갔더니, 또 어디에 교회 갔더니, 어디 집회 갔더니, 또 누구 뭐 선교사 만났더니 뭐 어째, 이거 절대 계수하지 마세요. 계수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거든요. 다윗이 계수하다가 네가 무엇으로 징계를 맞을래 그랬잖아요. 여러분, 계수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 종이 들어 축사하고 주의 종이 축복하고 주의 종이 말할 수 있게, 아, 여러분들 그거 성경의 말씀 있잖아요. 너희가 드려진 모든 것은 주의 종이 강단에서 축사하고 강단에서 축복하고 강단에서 간증하게 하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저도 정말 말하기 힘든 저거지만 간증할 때도요, 축사할 때도 정말 믿음이 온전한 저거에는 축복하면서 간증합니다. 그랬을 때 그에게는 반드시 축복의 통로가 열리게 돼 있어요. 여러분, 오늘 헌금에 대해서 잘 배우셨죠? 잘 알고 있는 부분이지만 다시 한번 어, 산마루무지개를 통해서 은혜가 됐으면 하고 이렇게 녹음해 봤습니다. 여러분, 은혜가 됐다면 어, 신앙생활에 도움되시고, 은혜가 안 됐다면 여러분 어, 정말 여러분들의 생각에 따라서 신앙생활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은혜가 안 되면 어, 우리 프로에 안 들어와도 된다고 이렇게 간증하잖아요. 그래서 은혜가 되는 분들은 들어와셔서 교훈, 어, 신앙의 교훈이 되시고 또 신앙의 도움이 되시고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 신앙에 도움되고 교훈되고 은혜되고 그 다음에 축복되고 그랬으면 어, 여러분들에게 어, 큰 신앙에 도움되고 축복됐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헌금의 종류와 마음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우리께 산마루무지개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고자 했습니다. 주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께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헌금의 종류와 마음을 실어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할 때 꼭 아버지 은혜로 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